찔레꽃 붉게 남쪽 나라의 고향 언덕 위에 조각 상자 그립습니다. 자주고를 입에 물고 눈물을 흘리고 이별가를 불러주고 울어 못 잊을 사람아. 자, 우리 분위기 좀 한번 바꾸게 팬들랑 같이 손머리 위로 한번 올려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박수 치면서 낙동강 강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며 군인간 노랑바리 소식이 오네. 그래도 서울면 누가 뭐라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배야 배야 노를 저어라 산개를 쳐라. 낙동강 강바람이 앞가슴을 헤치며 고요한 저녁 가슴 무결이네. 오라비 지루하면 시집 보내마. 어머니 그 말씀이 수저하시고 해야 해야 너를 줘라 삭제를 줘라 삭제를 줘라. 거봐! 함께 노니까 너무 좋잖아요. 그죠? 세상은 이래서 같이 둥글게 둥글게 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아무리 지가 잘났다 그래도 맨날 지가 1등만 할 것 같으지 2등 3등 없는 1등이 어딨어. 그쵸? 이렇게 세상은 둥글둥글 어울려서 가는 거예요. 여기 있는 캔디가 지금 다들 앉아 계신 우리 엄마 아버지보다 사실 나이는 어리지만 또 어떤 분은 또 그렇게 말씀하셔요. 어린 년이 당차가지고 어른을 교육한다고. 교육을 하는 게 아니라 같이 놀자고. 여기서 제가 왜 이렇게 또 재롱을 떨겠어요. 즐겁게 해드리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 물건 전혀 안 팔고 엿도 전혀 안 판다고. 내가 물건 팔고 엿 팔면 내가 진짜 미친년 개 같은 년이라고. 이럴 때 박수 주시는 거예요. 저짝 짓고서 가봐봐. 노래 두 개 하고 물건 팔고 노래 하나 하고 물건 팔고 난타 한 번 치고 엿 팔고. 나는 지금 올라온 지 지금 한 40분 됐는데 아무것도 안 팔잖아. 장구 갖고 오세요. 진짜 안 팔 거예요. 그러니까 노시다가만 가세요. 아셨죠? 그리고 저녁에 술 한 잔씩 드시고 오셔가지고 그때 팔아주세요. 아셨죠? 응.
나는 판다. 사실은 판다.
저는 안 팔아요. 응. 제가 팔면 제가 진짜 미친년 등이에요. <laughs> 자, 지금부터 잡초! 잡초 한번 맞춰가지고 조금 뒤로 올까?
내가 옆팔면 염송 개새끼야, 염송 새끼다.
잡초가 좋아요? 아미새가 좋아요? 잡초가 좋아? 잡초가 좋다! 박수 함성! 나는 아미새가 좋다! 박수 함성!
내가 옆팔면 개새끼가 아니고 염송이 새끼입니다.
똑같은 것 같은데. 다시. 잡초가 좋아요? 아미새가 좋아요? 잡초? 잡초로 가자. 음악 준비됐으면 가자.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노래 이름 모르는 잡초야. 한 송이 꽃이 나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눈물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기름물이 흐르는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발이라도 있으면은 찾아갈 텐데 손이라도 있으면은 눈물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기름물이 흐르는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미 와버린 이별인데 슬퍼도 울지 마라. 이불 때 늦은 이별인데 미련은 두지 말아요. 눈물을 감추어요. 눈물을 아껴요. 이별보다 더 아픈 게 외로움인데 무시로 무시로 그울 때 그때 울어요.
님이 돌아서 님이 미워도 미워 말아요. 이미 약속된 이별인데 아무 말 하지 말아요. 눈물을 감추어요. 눈물을 아껴요. 이별보다 더 아픈 게 외로움인데 무시로 무시로 그울 때 그때 울어요. 냉정한 세상, 허무한 세상, 알고도 속고 모르고도 속는 세상. 발자라 거기 생각을 하고 가엾은 언니 원망일랑 말어라. 가는 세월에 저가는 청춘에 너나 나나 밀려가는 나그네 빈잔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자. 술잔을 높이 들어라. 다 함께 오른손 강릉 화이팅! 서러워 마라, 울지를 마라. 속는 셈치고 내일을 더 보자. 자네도 비성 나 또한 비성 돌고 또 도는 세상 탓을 말어라. 가는 세월에 저가는 청춘에 너나 나나 끌려가는 방랑자 빈잔에다 꿈을 채워 마셔버리자. 오른손 술잔을 들어라. 다 함께 화이팅!